여러분 안녕하세요. 언니입니다. 大家好，我是教韩语的欧尼。 여러분 길을 걸어갈 때 누가 뒤에서 따라오는 느낌이 들어서 무서웠던 적이 있습니까? 大家在走路的时候有没有觉得有人跟在后面而感到害怕过？ 여러분은 길을 걸어갈 때 앞에 가는 사람한테 오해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까? 大家在走路的时候有没有被前面走的那个人误会过？今天要和大家分享的内容就是这样的一个被人误会的经历。 수필, 구두. 구두 수선을 맡겼더니 뒷굽에 아주 큰 징을 한 개씩 박아 놓았다. 보기가 싫어서 빼달라고 했더니 그런 징이어야 오래 신을 수 있다고 했다. 그래서 그대로 신기는 했지만 걸을 때마다 나는 소리가 아주 듣기가 싫었다. 도로의 딱딱한 바닥에 부딪힐 때 나는 그 소리는 정말 싫었다. 또그닥또그닥 말발굽 소리와 같았다. 어느 날 초저녁이었다. 좀 바쁜 일이 있어 창경궁 담 옆을 걸어 내려오는데 앞에서 걸어가던 어떤 젊은 여자가 살짝 고개를 돌려 나를 쳐다보더니 갑자기 걸음이 빨라진다. 내 구두 소리에 놀란 것 같았다. 나는 그냥 그런가 보다 생각하고 내가 걸어야 할 길만 그대로 걷고 있었는데 얼마쯤 가다가 이 여자는 또 뒤를 한번 돌아본다. 그리고 자기와 나와의 거리가 아주 가까워졌다는 것을 알고는 걸음이 아주 빨라졌다. 자기에게 겁주려고 내가 일부러 그렇게 소리를 내며 걷는 줄 아는 모양이다. 그러나 내가 일부러 내는 소리가 아니라고 이 여자한테 말해줄 수도 없었다. 그래서 이 여자를 앞질러 가려고 더 빨리 걸었더니 여자는 더 무서워하는 것 같았다. 내 구두 소리가 또그닥또그닥 좀 더 빨라졌다. 굽이 높은 구두를 신은 그 여자도 또닥또닥 이는 힘을 다해 걷는 것 같았다. 그리하여 저녁 노을이 비치기 시작하는 도로, 사람들이 거의 다니지 않는 도로 위에서 또그닥또그닥 또각또각 하는 이 두 소리의 싸움은 그 절정에 달하고 있었다. 나는 이 여자의 뒤를 거의 다 따라갔다. 두세 걸음만 더 걸으면 이 여자를 앞지를 수 있었다. 그러나 이 여자 역시 이는 힘을 다해서 걸었다. 그래서 두세 걸음을 따라잡기가 쉽진 않았다. 내 걸음도 더욱 빨라졌는데 거기서 이 여자는 옆골목으로 들어가 버렸다. 다행이었다. 안도의 한숨이 나왔다.
이 여자도 그랬을 것이다. 고개를 돌려보니 길고 좁은 골목으로 이 여자는 빠르게 걷는다. 이 여자의 집이 그 골목 안에 있는지 아니면 나를 피하려고 들어갔는지 알 수는 없었으나 나는 이 여자가 나를 이상한 사람으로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 서글펐다. 여자는 왜 그렇게 남자를 믿지 못할까? 여자를 대할 때 남자는 구두 소리에도 주의를 해야 하는 것일까? 나는 그 다음날 그 구두징을 뽑아버렸다. 사람은 아주 사소한 것에 신경을 쓰며 살아야 된다는 것을 알았다. 단어를 보겠습니다. 고개, 头, 고개를 돌리다, 转头, 뒷굽, 后跟, 다행, 庆幸, 万幸, 담, 墙, 말발굽, 马蹄, 바닥, 地面, 싸움, 吵架, 징, 钉子, 초저녁, 傍晚, 한숨, 一口气, 안도의 한숨, 安心的舒了口气, 한숨이 나오다, 长舒一口气, 겁주다, 让人害怕, 대하다, 对待, 돌아보다, 回头看, 따라잡다, 跟上, 抓住, 박다, 钉, 부딪히다, 碰撞, 빼다, 除去, 除掉, 뽑다, 拔出, 앞지르다, 抢先, 피하다, 避开, 避免, 딱딱하다, 硬, 坚硬, 사소하다, 细小, 서글프다, 凄凉, 좁다, 狭窄, 또각또각, 哒哒, 또그락또그락, 따끄따끄, 살짝, 轻轻地.